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미국 투자 스토리 반교수입니다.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, finance, accounting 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. 제 채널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. 자, 여러분 또 오늘 장이 잘 끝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3시 반 정도 됐고요. 장 끝나기 30분 전입니다. 어젯밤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어제 현상은 일시적일 것 같다 그랬는데 진짜 일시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식들이 다 잘 올랐죠? 예, 잘 올랐습니다. 나스닥도 2% 이상 올랐고요. 다우하고 S&P도 뭐 거의 2% 가까이, 1.5% 정도 올라가는 것 같고, 러셀 2000도 2% 이상 올랐습니다. 자, 오늘 <laughs> 다들 반등을 해줬어요. 자, 오늘 뭐 오미크론 때문에 자, 뭐 주말 동안에 걱정이 많이 있었는데 어제도 좀 걱정이 있었죠. 그래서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발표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 이전에 이제 그 밑에 있는 젠 사키라는 백악관의 <laughs> 비서가 미리 뭐 봉쇄와 관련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아침부터 잘 올라갔습니다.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런 아주 예쁜 그림이 나왔죠. 이렇게 출렁거리지도 않고 VIX 지수도 거의 21까지 떨어져서 많이 안정됐고요. 그래서 오늘 뭐 바이든 대통령이 나와서 2시 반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 특별한 건 없었고요. 뭐 모든 가정에 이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코로나 진단 키트를 뭐 500 밀리언, 자 5억 개 정도 이제 제공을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적극적으로 오미크론에 대처하겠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주식시장이 더 안정적으로 오늘 그래서 더 잘 올라간 것 같고요. 그거 외에는 뭐 Build Back Better Plan에 대해서는 어제 얘기 드렸죠. 그 빌은 자 1월 달에 척 슈머 상원 의원이 어쨌든지 이제 상장을 시켜서 통과시키겠다 <laughs> 뭐 그렇게 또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아직도 Build Back Better 그 2 trillion 달러짜리 2천억 달러짜리 이 법안이 통과될지 안 될지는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자 어제는 완전히 안 될 것처럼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오늘 또 약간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서 다 올라갔습니다. 중국 주식들도 자 어제는 많이 떨어졌죠. 중국의 LPR이라 그래서 이자율을 좀 낮추는 바람에 조금 영향을 받았는데 자 오늘은 어제 못 올라간 주식들이 오늘 많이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자 그래서 니오도 샤오팡도 뭐 7% 이상씩 막 올라갔고요. 그 외에 뭐 전기차들도 다 이 Build Back Better bill에 다 영향을 받는 주식들인데 자 이 주식들이 자 Build Back Better bill이 또 통과될 수 있다는 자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다들 다시 반등을 해줬습니다. 테슬라도 오늘 자 930불 선을 다시 회복했고요. 오전에는 <laughs> 자 888불인가 그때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그때 내려가면은 막 이렇게 성장주 다 팔아서 사겠다 그랬는데 그렇게까지는 못했고요. 테슬라를 줍줍하긴 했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 비중이 좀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니오도 오늘 자 7% 정도 올라가서 다행이고, 루시드도 떨어질 건 뭐 조금 거의 보합입니다. 약보합으로 잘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뭐 루시드도 뭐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. 자 어제 얘기 드렸듯이 뭐 2조 원 가까이 자 그 전환사채 발행이 마무리된 것 같고, 예, 자금도 많이 이제 생겼기 때문에 또 앞으로 올라가 줄 일이 자 많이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. 예, 잘 버티기 바라고요. 아무래도 예, 공매도가 많이 붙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화이팅 해주길 바라고요. 예, 그거 외에는 뭐 예, 다른 특별한 소식은 오늘 없습니다. 예, 다른 많은 주식들도 많이 올라갔죠. 뭐 핀텍 같은 경우도 어펌도 많이 올라갔고, 소파이도 예, 올라갔고, 예, 그다음 페이팔도 오늘 올라갔고, 예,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 많이 올라가서 그런지 몰라도 자, 핀텍 쪽도 오늘 잘 올랐고요. 뭐 전반적으로 안 올라간 게 없을 정도로 <laughs> 다들 반등을 잘 해줬습니다. 자, 아무튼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축하드리고요. 이제 뭐 오늘 디지털 터빈이라든지 테크 관련된 뭐 엔비디아 반도체 주식들도 예, 오늘 다 잘 올랐죠. 예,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제가 또 축하 방송 이렇게 예, 이런 걸 많이 잘 하죠. 그죠? 그래서 예, 뭐 월요일날 예, 지난주에도 그렇지만 뭐 월요일날도 그렇고 뭐 산타랠리는 이제 없다느니 막 이런 부정적인 뭐 내용의 예, 방송들이 많이 있었는데 예, 제가 걱정하지 말라 그랬죠. <laughs> 저 어제 떨어진 것보다 더 많이 예, 반등을 했습니다. 자, 이 열정을 가지고 예, 주식하기가 참 어려워요. 예, 열정만 가지고 하기 힘들고 예, patience, 이 참을성, 인내심이 굉장히 필요한 게 또 장기 투자 예, 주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예, 버티셔서 예, 또 이제 산타랠리까지 좀 갔으면 좋겠고요. 뭐 <laughs> 요즘 오미크론 때문에 하루 올라가면 하루 떨어지고 하루 올라가면 하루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뭐 완전히 예, 공포감이 사라지진 않았습니다. 예, 빅스 지수가 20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자, 아직도 21이죠. 예, 뭐 일단은 내일은 뭐 특별한 뭐가 나오는 게 없습니다. GDP가 나오는데 뭐 GDP 가지고 주식시장 흔들릴 것 같지는 않고요. 오히려 내일 모레 있을 PCE 물가 지수가 나오는데 뭐 그거랑 뭐 개인 소비라든지 이런 지수들이 목요일 날 나오죠. 그래서 내일 오후쯤이나 돼야지 뭐 조금 예, 주식시장 변동성이 있을까? 자, 일단은 뭐 크게 내일은 악재가 없기 때문에 자, 오늘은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올라가는 예쁜 그래프가 나왔습니다. 막 움직이지 않고. 자, 그래서 좋았고요. 뭐 아무튼 자, 옛날에 과거의 데이터만으로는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자, 그런 장세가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, 요즘. 그래서 아, 이거를 <laughs> 옛날에 데이터만으로 보면은 뭐 산타랠리가 올 것 같이 그러지만은 요즘은 하루가 다르게 일주일이 다르게 상황이 계속 바뀌어요. 특히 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나온다는 건 그 누구도 예상을 못했고, 예, 그래서 11월 1일 정도에는 뭐 예, 주식시장이 올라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오미크론이 터져가지고, 그죠? 15일 지금 한 2주 정도 또 고생을 많이 했고, 예, 그거 외에도 뭐 이렇게 사회 간접자본 이런 빌 같은 것도 이제 통과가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통과 안 되고, 또 테슬라도 또 공장이 바로 열릴 것 같은데 또 안 열리고 <laughs> 자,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팔지 아무도 몰랐죠. 그래서 자, 아무튼 예, 주식 시장이 참 역동적이에요. 예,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옛날에 데이터대로만 이렇게 흘러가만 주면 돈 누구나 다 벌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안 흘러가는 게 또 주식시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뭐 갑작스런 뭐 이런 악재들도 가끔 나오고 이러는데 그때그때마다 여러분이 자, 중심 잘 잡고 이렇게 버티시니까 또 올라가고 합니다. <laughs> 자, 앞으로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죠. 예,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예, 이렇게 뭐 쉬운 시장이 아니에요. 뭐 공매도들도 있잖아. <laughs> 제가 싫어하는 공매도들도 있어가지고 뭐 쉽게 잘 되진 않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여러분 또 축하드리고요. 내일 아침 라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날씨 나쁘지 않네요. 그죠? 예. <laughs> 약간 눈이 올 것 같은데 오늘 좀 춥긴 했는데 날씨가 조금 풀렸습니다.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자, 여러분 힘내시고요. 자, 내일 아침에 라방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예.